미국 대체의학의 근간을 마련한 저명한 생식 전문가이자 작가인 앤 위그모어. 그녀는 말했습니다. 음식은 가장 안전하고 효과 있는 약이거나 서서히 죽이는 독일 수 있습니다. 대자연. 자연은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부족함 없이 제공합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먹거리만으로도 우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화 이후 우리의 먹거리는 변질되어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의 선물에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걸까요? 결국 우리가 먹는 음식은 독이 되어 우리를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들여온 위험한 음식들이 독이 되어 우리의 밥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고 있나요? 우리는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자연 가까이로. 네니아. 네니아는 우리의 식문화를 자연 가까이로 안내하는 농업회사 법인입니다. 자연을 먹으면 자연이 된다는 신념으로 안심할 수 있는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합니다. 인공 첨가물과 농약으로부터 안전한 먹거리. 네니아. 네이처의 네, 니어의 니, 아이들의 아. 암, 당뇨, 심혈관 질환, 치매, 자폐, 그리고 많은 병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대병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유전자 변형과 농약으로 변질된 우리의 먹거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식용 지엠오 수입 일 위 국가 대한민국. 언젠가부터 유전자 변형 음식은 우리 식탁에서 빠지지 않고 있고 현대병의 가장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많이 식용으로 수입한 나라가 우리나라이기도 합니다. 보면은 아, 체크하지 않게 되면은 상당 부분의 발암물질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 것도 우리가 우려하는 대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의 먹거리는 안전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위험한 음식으로부터 지켜내야 합니다. 하루하루 행복하고 건강한 인생, 건강한 음식과 함께 즐겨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바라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 자연에는 그 건강과 행복이 있습니다. 네니아는 자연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네니아는 네니아만의 All Nature 안전 시스템에 기반한 철저한 성분 검사를 통해 자연 이외의 유해한 성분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물, 바람, 햇빛, 거기에 농부의 정성만 더한 건강한 먹거리 네니아. 자연식품으로 가족의 면역을 지켜주세요. 인터넷에서 네니아를 검색하세요.